안녕하세요. 덕질하는 누나 브롤입니다. 해상도냐 주사율이냐 주로 어떤 컨텐츠를 즐기냐에 따라 우선순위를 둬야 했었는데요. 해상도나 주사율이나 둘 다 가질 순 없습니다. 4K 480Hz 뭐 이런 모니터는 이 세상에 아직 없어요. 왜냐하면 기술적인 한계도 있고 4K 고주사율은 현존 최고 사양으로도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화 볼 땐 고해상도, 빡게임할 땐 고주사율, 상황에 따라 모두 만족하려면 듀얼 모니터를 쓰는 수밖엔 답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 모니터가 나오기 전까지요. 네, 이 녀석은 스위치 딸깍하면 4K 240Hz와 FHD 480Hz를 넘나들 수 있는 모니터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G 32GS95UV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게 나온 지가 언젠데 지금 출시되는 것처럼 말하냐 하실 거예요. 영상 재탕이 아니라 제품 재탕인. <clears throat> 올 4월 출시된 건 UE고요. 지금 보시는 건 UV입니다. 출시되자마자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랐던 32GS95UE에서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고요. 모니터 스피커가 살짝 너프됐어요. 그렇다고 가격이 싸졌냐? 네, 싸졌습니다. 후! 전작이 모니터 스피커 치고 믿기 힘든 퀄리티긴 했는데 사실 이 정도 살 사람들은요, 이미 그것보다 더 좋은 스피커, 헤드셋 쓰고 있거든요. 7W 스테레오로 너프됐지만 가격이 저렴해질 수 있다면 이까지 스피커요, 없어도 돼요. 그리고 외형은 스탠드가 좀 바뀌었는데요. 전작은 swivel이 20도밖에 안 됐는데 이건 60도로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받침대가 플라스틱 마감에서 금속 재질로 바뀌었어요. 이외에 패널이나 성능 면에선 크게 달라진 게 없어서 자세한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이 모니터의 핵심 장점인 해상도와 주사율 스위치 기능이 왜 인기가 좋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모니터는 4K 240Hz와 FHD 480Hz를 버튼 하나로 넘나들 수 있어요. 화질이 중요한 영상 시청이나 오픈 월드, 스토리 게임에서는 해상도가 높은 4K 240Hz 모드를 사용하고 주사율이 중요한 경쟁 게임에서는 FHD 480Hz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두 해상도 차이는 막눈도 구별 가능할 정도로 화질 차이가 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HD 480Hz를 써야 되는 이유? 이겨야 되니까. 경쟁 게임에선 해상도보다 주사율이 절대적이니까요. 근데 240Hz 이상 모니터 산다 하면 친구들이 막 말리면서 이런 말을 해요. 인간의 눈은 240Hz 이상 구분할 수 없다. 근데 네가 구분할 것 같... 아, 너 인간 아니지? 아니, 제가 사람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OLED 패널만큼은요, 주사율 차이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LCD 모니터는 잔상이 있어서 상이 흐릿하게 보일지언정 화면은 부드럽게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OLED는 소자 하나하나를 껐다 켰다 하는 패널 특성상 응답 속도가 빠르고 잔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상이 뚜렷하게 보이지만 프레임 사이사이가 오히려 끊겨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LCD와 OLED가 같은 주사율일 때 화면의 부드러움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겁니다. 마치 모션 블러를 킨 것과 안 킨 것처럼요. 제 경우엔 리듬 게임을 주로 하는데 집에서 120Hz OLED로 게임하는 거랑 회사에서 60Hz IPS로 할 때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오히려 테스트 때문에 이걸로 리듬 게임 할 때마다 기록 갱신하는 거 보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간의 눈은 240Hz 이상 구분할 수 없다고? 나 사람 새끼 아니네. 그래서 OLED 고주사율을 사려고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귀해요. 360Hz 이상으로만 봐도 얘 포함 4개, 480Hz는 2개뿐입니다. 물론 다른 친구들은 QHD인데 FHD로 뭘 비비냐 할 수 있겠지만 얘는 4K로 변신하는 마법 스위치가 있잖아요. 해상도냐 주사율이냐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건 어디에도 없는 얘만의 특기죠. 그리고 FHD라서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QHD보다 PC 사양이 비교적 널널하다는 거. 사실 널널하다고 말하는 것도 좀 웃긴데요. FHD에서도 480Hz를 다 써먹으려면요, 현존 최고 사양에다 램오버까지 해야 되거든요. 근데 QHD였다면 어땠겠습니까? 480Hz? 다 쓸 수 있는 컴퓨터가 있을까? 이거 뭐 광고라서 해상도 낮은 거 쉴드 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인터넷에 프로게이머가 FHD 쓰는 이유 한번 검색해보세요. 프레임 방어 떡하니 나옵니다. 해상도가 낮을수록 프레임 상승이 유리하니까요. 게다가 32인치 화면이 경쟁 게임에는 좀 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24인치나 27인치 크기 선택이 가능하니까 작은 모니터에 익숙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 모니터는 좀 다양한 컨텐츠, 정확히 말해서요, 해상도와 주사율, 화질 만능주의 대 빡겜, 정반대되는 특성을 모두 취할 수 있는 모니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처럼 경쟁 게임을 메인으로 하되 신작 게임 나오면 그래픽 뽕맛도 좀 봐야 되고 넷플 재밌는 거 나왔다고 하면 또 안 볼 수가 없는 그런 바운더리가 좀 넓은 분들 말이죠. 오늘 이 제품을 보니까 LG가 퀘존 유저 모니터링을 좀 제대로 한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댓글 중에 차라리 스피커 떼고 가격 좀 낮춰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있었거든요. 실성능이나 주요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필요 없는 부분은 다이어트하고 가격을 내린 그런 결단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물론 가격이 내렸다고 해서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요. 싼데 비싸. 네, 이상 저는 덕질하는 누나 브롤이었고요. 저는 리듬 게임 좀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